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너무 간편하고 깔끔한데 하나로 굉장히 또 드레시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니트랑 이렇게 폴리 소재 믹스된 뭔가 독특한데 베이직한 그런 원피스를 준비했어요. 느낌 한번 봐주세요. 짠! 깔끔한데 <laughs> 굉장히 예쁘죠? 깔끔한데 예뻐요. 그게 참 우리가 좋아하는 거잖아요. 너무 막 꾸민 느낌 아니라 그냥 꾸안꾸 느낌으로 편안하지만 뭔가 약간 upstyling 된 룩이라서 워킹맘들 아니신 분들 뭐 upstyling look으로 아니면 데일리로도 나 너무 맨날 평범하고 베이직한 거 말고 싶으실 때 이거 입어주시면 되고, 또 워킹맘들은 출근 룩으로도 너무 손색이 없는 그런 원피스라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살짝 당겨볼게요. 이게 굉장히 독특해요. <laughs> 독특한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위쪽은 니트예요. 다 니트고 이렇게 딱 round neck 니트인데 여기 이렇게 트임이 딱 있어요. 트임이 있어서 뭔가 트임 없었으면 이 니트가 붙으면서 바디 라인에 붙으면서 뭔가 너무 이렇게 라인이 다 드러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딱 엣지 있게 스타일리시하게 트임이 딱 있으면서 안쪽으로 나시 원피스가 덧대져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그냥 이 레이어링만으로도 우리가 왜 겨울에도 니트에다가 왜 이렇게 얇은 쉬폰 원피스 같은 거 매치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너무 괜찮다 했는데 제가 이 상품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이거를 제가 이제 안감을 보여드린다고 한번 뒤집어 볼 거잖아요. 근데 세상에 세상에 <laughs> 웬일이에요. 아니 안감에 이렇게 디테일할 일인가요? <laughs> 말이 꼬이네요. 아니 안감 쪽에 뭔가 이렇게 밑에가 굉장히 풍성한 거예요. 원단이 아낌없는 거예요. 수입 상품이 이런 게 참 쉽지가 않은데 뭔가 풍성했어요. 근데 <laughs> 안쪽을 이렇게 뒤집어 보니까 보시면 이렇게 다 주름이 잡혀있어요. 세상에 보이지 않지만 이 보이지 않는 이 주름 덕분에 전체적인 이 원단이 어마어마하게 넉넉하면서 뭔가 이 풍성하면서 이렇게 차롬하면서 느낌이 굉장히 예쁜 거 있죠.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약간 원피스인데 안감이 있는 느낌이라서 그것도 또 너무 좋고요. 원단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정말 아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너무 <laughs> 좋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, 제가 통통 66이잖아요. 통통 66이었을 때 가슴 단면이 이렇게 넉넉해요. 넉넉한데 또 안감이 안 넉넉하면 안 되잖아요. 같이 이렇게 넉넉하거든요. 그래서 특히나 좋았던 게 뭐 통통 77 체형에 따라 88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암홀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암홀도 되게 넉넉하고 짱짱해요. 안감 쪽에 암홀도 되게 옆구리 밑에까지 나와 있어서 88까지도 조금 핏대지만 주와 핏과 조금 다르겠지만 여튼 추천을 드리고, 예비맘들 너무 좋겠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좋겠는 거예요. 근데 기장도 제가 요거 지금 오버해서 땡긴다고 그랬지 전체 보시면 기장이 별로 길지 않거든요. 딱 깔끔하게 예뻐요. 그래서 기장도 이게 원단이 넓기 때문에 기장이 많이 딸려 올라갈 게 없어요. 보이시죠? 원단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넉넉하기 때문에 딸려 올라갈 거 없이 너무 좋아서 예비맘들 66 기준으로는 만삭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데 다 뿔잖아요. 7, 8개월, 9개월 되면은 그래도 괜찮게 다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. 니트랑 이렇게 폴리 소재 원피스가 믹스돼 있어서 전체적인 느낌도 베이직한데 굉장히 <laughs> 깔끔하고 예쁘고 그래서 너무 추천을 드려볼게요. 제가 키 165였을 때 지금 기장이 무릎 가리는 기장이에요. 화면보다 제가 지금 조금 더 짧거든요. 그래서 아담하신 주아님들 너무 좋죠. 그리고 또 우리 키 좀 있으신 주아님들 중에서 약간 좀 간결하게 깔끔한 기장을 원한다 하시는 주아님들도 무릎이 딱 가려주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그런 원피스라서 너무 추천드려보고요. 컬러는 제가 <laughs> 입은 블랙이랑 요건 뒤집어 놨어요. 베이지예요. 여기 보시면 니트 베이지에 베이지 같이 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브라운에는 이렇게 브라운이 같이 매치되어 있어서 컬러가 정말 다 예뻐요. 다 예뻐서 주아님들 좋아하시는 컬러로 초이스 하셔서 요렇게 그냥 하나 딱 입었을 뿐인데 이제 추워지고 겨울이고 하잖아요. 그냥 위에다가 코트 하나 딱 걸쳐주시고 스타킹은 이제 이게 폴리다 보니까 좀 얇지만 우리 겨울에도 코트 안에 이렇게 얇은 것들 많이 매치해서 레이어드 하잖아요. 그러니까 기모 레깅스나 스타킹 같은 거 신어주시고 하시면은 한겨울에도 우리가 그 정도는 연출하고 다니기 때문에 겨울까지 또 간절기에는 단품으로 너무 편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 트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약간 뭔가 이렇게 레이어드한 게 보여지면서 막 이렇게 핏되는 느낌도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<laughs> 너무 깔끔해서 주아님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보는 상품이랍니다. 컬러도 다 괜찮아서 좋아하시는 <laughs> 컬러로 초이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원피스 위에 이제 우리가 이런 핸드메이드를 딱 입어줘야 되잖아요. 짜잔! 제가 핸드메이드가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막 여러 가지를 보다가 가성비 대비 너무 괜찮은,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그런 것들을 찾아드려야 되겠다. 어차피 비싼 거는 많고 싼 것도 많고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나이에 우리가 입었을 때 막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너무 저렴해서 너무 싼 거 샀더니 별로야 그런 것도 아닌 그냥 적당한 가격대에 괜찮은 걸 사서 정말 잘 입었어 이런 느낌이 드는 거를 찾아드려야 되겠다. 비싼 거야 찾아서 뭐 업데이트 해드리려면 한정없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 워킹맘이고 <laughs> 육아맘이고 돈 쓸 일도 많고 내 옷에만 다 투자하면 좋지만 아니기 <laughs> 때문에 가성비 대비 가격 대비 아 이거 너무 괜찮게 잘 입었어 하는 그런 소리를 제가 듣고 싶은 거예요. 저 또한 그렇고 뭐 겨울 거는 비싼 거 사도 패딩 뭐 요런 거 아니면 코트 하나 진짜 마음 먹고 생일 선물로 사고 그러지 않나요? 저는 그러거든요. 그랬을 때 딱 괜찮은 가격대에 데일리로 출근 룩으로 아니면 등하원 룩으로 아니면 upstyling look으로 가격은 저렴했는데 너무 이렇게 초라한 <laughs> 느낌 없이 너무 괜찮다 하는 그런 아이템을 발굴하느라 다른 데에 비해서 핸드메이드 업데이트가 좀 늦었지만 주아님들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걸 준비해드렸으니까 한번 같이 <laughs> 보시도록 할게요. 제가 입어보도록 할게요. 짠! 블랙이 또 괜찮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봅니다. 딱 기본이에요. 딱 우리가 기본이 필요하잖아요. 짧은 것도 올려드릴 건데 일단 딱 핏이 너무 예쁘잖아요. <laughs> 핏이 너무 예쁘고 이거 너무 괜찮잖아요. 핏이 딱 기본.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다 많으면 좋은데 딱 기본이 또 제일 손이 많이 가고 편하고 예쁘고 또 사이즈도 우리에게 맞는 기본이어야 돼서 약간 그런 거를 다 생각하면서 찾아 올리느라 약간 시간이 <laughs> 걸렸지만 그래도 지금 구입하셔도 늦지 않게 아주 잘 입으실 수 있고, 제가 통통 66이잖아요. 힙은 33인치나 되잖아요. 근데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 깔끔해 보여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이 핸드메이드 코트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살짝 당겨볼까요? 블랙이라서 네, 잘 보이네요. 요런 느낌의 허리끈 요렇게 벨트 고정 고리 있어서 연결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떼고 다니셔도 되고, 일단 저는 살짝 넣을게요. 딱 제일 기본이에요. 제가 통통 66이었을 때도 많이 넉넉한 핏, 특히나 어디를 중요하게 보셔야 하냐 하면은 또 너무 오버스럽게 넉넉하면은 우리의 사이즈보다 더 부해 보이기 때문에 딱 우리 사이즈에 맞는 게 중요한데요. 힙 라인도 제가 33인치인데도 요 정도 여유 있어요. 더 여유 있는 옷들도 있던데 그거는 입어보니까 너무 너무 조금 더 부해 보이는 감이 있어서 딱 제일 스탠다드한 기본 핏과 디자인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어깨선이 요것도 살짝 떨어지면서 이렇게 아무 부분 넉넉하면서 소매가 깔끔하게 딱 떨어지고요. 제가 그리고 더블을 많이 안 올려드리는데 왜냐하면은 더블은 조금 많이 거추장스러운 느낌이 있어요. 너무 이렇게 겹겹이. 근데 이거는 디자인이나 패턴 자체는 다 싱글인데 그냥 단추가 싱글이, 이렇게 더블인 거죠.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싱글 느낌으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냥 단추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신다 하시는 느낌으로 연출하시면 되기 때문에 막 더블에서 오는 그런 왜 더블 자켓 짧은 거는 조금 많이 여기가 그렇게 휘날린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저희가 왜 싱글만 늘 올려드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전부 패턴이나 핏은 싱글인데 그냥 버튼만 더블로 있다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심플하고 깔끔하게 딱 이렇게 딱 했을 때 저의 이 <laughs> 널찍한 어깨와 전체적인 부하고 뚱한 느낌이 다 사라지고 뭔가 차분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돼서 너무 좋고, 뒤쪽도 이렇게 이게 지금 무릎 기장이잖아요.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활동감 좋고 가볍게 이렇게 뭐 차량 이동하고 하실 때는 또 이렇게 가벼운 핸드메이드를 많이 선호하시다 보니까 주아님들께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보고요. 또 가성비 갑이라고 했을 때 개인차가 다 있잖아요. 그렇지만 제가 지금 이제 13년차 <laughs> 이렇게 진행해서 제가 쇼핑몰 해오면서 이 정도면 이 정도 가격에 너무 괜찮고 내가 입을 만하다 하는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때문에 이때까지 뭐 주와에서 구입하셔서 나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비싼 거 더 좋은 거 더 막 퀄리티 좋은 거 올려드릴 수 있지만 가격 대비 괜찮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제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아, 이거 내 기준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 제가 또 이렇게 옷을 13년간 하면서 뭐 너무 이상한 거를 괜찮아요 하고 올린 적은 없었고 또 다들 그렇게 <laughs> 만족하셨던 것 같아서 여튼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렇게 해서 기준이 각자 틀리지만 옷 판매하는 제가 봤을 때 너무 괜찮다 싶어요. 혼용률 좋아요. 울 90에 폴리 10이라서 나일론 10이라서 혼용률 좋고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핸드메이드 코트예요. 가격이 저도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이게 핸드메이드만 전문적으로 생산해내는 업체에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이게 뭐 다른 옷들 되게 뭐 많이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 핸드메이드만 이렇게 핸들링하는 곳에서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 아주 예쁜 옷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어필해보면서 그리고 길이감은 제가 무릎 기장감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핏, 막 너무 붕 뜨거나 군더더기 있는 핏이 아니라서 체형 커버 정말 예쁘게 되면서 정말 기본을 찾았다 하시는 주아님들 너무 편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단추 안 잠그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예쁘죠, 맞죠? 너무 제 체형보다 코트를 입었는데 안에 니트도 입었는데 슬림해 보이면서 깔끔해 보여서 너무 좋고요. 컬러감은 제가 입은 블랙이랑 이게 화면이 조금 더 밝게 나와요. 진 베이지거든요. 제가 이거 블랙을 디테일 보여드린다고 지금 스튜디오는 좀 밝기 때문에 상세 이미지를 봐주시면 되고, 이렇게 카멜 컬러까지 두 가지 준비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핸드메이드 특유의 이런 마감과 이런 부드러운 소재감 보이시죠? 헤어도 이 핸드메이드 헤어라고 하죠. 이 보면 이렇게 터실터실한 그 헤어가 너무 짧지 않아요. 살짝 있기 때문에 약간 요즘은 핸드메이드가 낙타털로 만든 거 유행하더라고요. 근데 겉표면이 살짝 그런 느낌도 있어서 가성비 대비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주아님들께 적극 추천드려볼게요. 딱 두 가지 컬러고 제일 기본 핏이라서 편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사이즈는 55분들은 추천 안 드려요. 왜냐하면 55분들 자꾸 모델 핏이 안 난다고 그러세요. 왜냐하면 저는 통통 66이거든요. 그래서 66, 77, 통통 77 주아님들까지 입었을 때 딱 주아 핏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사셔서 굉장히 저도 모델 핏 나요 하시면서 만족스러워 하실 그런 쇼핑이 될 거기 때문에 55분들 추천 안 드리고 66에서 통통 77 주아님들까지 주아처럼 이렇게 심플하고 뭔가 슬림하면서 딱 베이직해서 호불호 없이 어떤 이너에나 또 뭐 제가 지금 원피스랑 연출했지만 팬츠 뭐 어디에나 그냥 베이직하게 딱 걸칠 수 있는 기본 하나 필요하셨다 하시면 요거 구입해 주셔서 겨울 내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고, 핸드메이드는 아무래도 완전 두꺼운 울코트보다는 얇기 때문에 왜 너무 추운 한파 빼면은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한파 때는 뭐 사실 뭘 입어도 춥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언제가 괜찮을까요? 물어보시는 주아님들 있으실 것 같은데 완전 한파 때 빼고는 다 괜찮을 걸로, 또 봄에도 왜 한 3, 4월까지는 은근히 우리 핸드메이드 코트 많이 입거든요. 패딩도 많이 입고. 그러니까 그럴 때 좀, 그리고 지금부터 한 12월, 그리고 1월 빼고 한 2월 중순부터 3, 4월까지 편하게 연출하실 걸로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너무 가성비 대비, 가격 대비 괜찮은 그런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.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. 추천드려요.